인사할까요? 매일매일 사명으로 삽시다.
매일매일 사명으로
주님을 향해서 양손 드시고 바라보는 주여, 매일매일 사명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여, 매일매일 사명으로 살게 하옵소서.
아, 우리가 어, 사명 충만한 여러분들 하나님이 깨우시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동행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또 사명자답게 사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시편 구십오 편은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고 불신에 대한 경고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찬양하고 불신에 대한 경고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쭉 보면은 오라 그래. 오라. 오라는 말이 많이 있잖아요. 오라. 일 절에도 오라. 육 절에도 오라. 육 절에도 오라 그러잖아요. 자, 이때 오라는 말, 이 오라는 말이 뭐냐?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의 삶은 오라요. 오라는 하나님이 부름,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 부르신 건데 적은 숫자나 큰 숫자나 그 중요하지 않고 와서 많은 수를 막 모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라도, 한 사람이라도 적은 수라도 오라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성도의 삶을 어떤가를 말씀하고 싶어요. 자, 일 절, 이 절 먼저 합독, 합독할까요? 시작. 오라, 우리가 하나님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그게 오라, 즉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에 합당한 삶 중에 첫 번째는 하나님 찬양이에요.
아멘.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만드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아멘.
그래서 구원의 반석을 향해 즐거이 노래 부르고 하나님 찬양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는 것은 찬양이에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찬양을 좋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 찬양하려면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다. 그러면서 삼 절은 여호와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이고 가장 위대하신 크신 왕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사 절 보면 땅의 깊은 곳에 그의 손안이 있으며 산들도 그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다. 산과 땅의 모든 주권을 가진 하나님, 그의 창조를 가지고 주권 가지고 섭리하신 하나님. 바다도 그의 것이고 그가 만드시고 바다도 창조하시고 육지도 그의 손으로 지으신 그 육지도 창조하신 하나님. 그래서 육지도 주권을 가지고 주관하시는 주권에 대한 하나님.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세상에 주권을 가진 하나님을 찬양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주권이란 뭐냐면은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lordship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게 아이고 이게 내 거지 어떻게 주님 거냐고 하잖아요. 그게 lordship이라는 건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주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주님, 제 생명도 주님 것이고 내가 가진 모든 것도 주님 것이고 내가 가진 모든 지정이도 다 주님 것입니다라고 인정하는 여러분과 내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육 절로 넘어갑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굽히 경배하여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자, 첫 번째는 여호와의 오라 부르시면 뭐라 했어요? 하나님 찬양. 두 번째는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굽혀 경배한다는 건 뭐예요? 예배잖아요, 예배. 두 번째는 예배예요. 찬양 다음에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배드려야 된다. 예배드려야 된다. 교회는 예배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초대교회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장 사십칠 절을 보면 모일 때마다 예배드렸어. 모일 때마다. 그렇게 많이 아침 저녁으로 모이면서 모일 때마다 예배드렸어. 예배의 승리자가 신앙생활의 승리자고, 예배 잘 드리는 승리자가 결국 인생의 승리자가 되더라. 여러분, 인생의 승리자가 되고 예배를 드립시다. 결국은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을 보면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란다. 우리가 모든 물질이 풍요롭고 범사가 잘되고 몸이 강건하기 위해서는 바른 예배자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바른 예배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영과 진리로 붙들려서 예배드리는 그 예배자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이렇게 형통하게 하시고 그리고 강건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 절에 또, 또 이제 보면은 저 보세요. 끝에 보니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자, 누구한테 무릎을 꿇는 거예요? 아니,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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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제 그 우리 목회자반을 할 때 내 연구실에 와서 목사님들 싸우고 다투고 하면 내가 뭐라 하면 돈, 참 목사님들 순수하더만 무릎을 딱 꿇어. 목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시고. 아 그러면 어, 이게 무릎을 꿇는 것은 순종이거든. 굴복이거든. 당신 앞에 굴복합니다. 당신의 권위 앞에 굴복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건 잘, 잘, 잘 봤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 우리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은 너는 순종하며 살라는 거예요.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신명기 삼 장 이십 절. 자, 한번 봐봐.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 찾아볼까요? 이십 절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내 생명이시고 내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라고 맹세하신 땅에 내가 거주하리라. <laughs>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아멘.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리고 어, 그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를 의지하고 그래라.
아멘.
그러면 그가 내 생명이시라, 내 장수시라. 오늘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청종하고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순종과 복종이 하나님의 백성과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항상 순종하라고 그랬어요.
아멘.
마치 신명기 앞에 십 장, 신명기 십 장 십일 절, 아 십이 절 십삼 절에서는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십이 절 십삼 절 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며 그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내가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야. 너는 순종하되 내가 이거 너 이거 억지로 순종시키는 거 아니라 너 행복을 위해서 순종시킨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참 자유의 길은 순종의 길에 있는 줄 믿습니다. 참 승리의 길도 순종의 길에 있는 줄 믿습니다. 참 행복의 길도 순종의 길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육 절, 칠 절에 순종해야 된다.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자의 삶은 어떠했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칠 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자, 우리 한번 본문 칠 절 합독합시다. 시 칠 절, 구십오 절, 구십오 장 칠 절 시, 시작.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는 우리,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는 백성이다.
아멘.
그의 손을 돌보시는 양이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그의 음성을 듣거든, 즉 우리는 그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진짜 하나님 우리를 원하는 것은 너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소리가 많습니다. 지금 세상에 귀신 소리도 있고 세상 소리도 있고 사람들 소리도 있고 사기꾼 소리도 있고 아저씨 소리도 있고 여러 소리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예배의 두 가지가 뭔가? 예배의 두 가지가 뭐예요? 예배의 두 가지가 뭡니까? 드리는 것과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배. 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경배를 드리고 우리의 모든 예물도 드리고 우리의 정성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 드리고 예배하잖아요. 응? 그리고 찬양 드리고요. 그런데 뭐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주시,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 속에서 소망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이런 예배 속에서 드리고 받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면 너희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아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빨리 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까지 보면은, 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방인처럼 다 먹을 것, 마실 것, 저런 것, 입을 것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구하라고? 응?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것이 본질적인 것이다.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의 본질이다. 오라. 부르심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이다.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생명의 양식이 되고 새 힘을 얻고 그리고 세상을 이기게 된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 받는 예배자들은 예배에 집중하는 지혜로운 복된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예배에 어떤 예배라도 집중하게 하옵소서. 말씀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찬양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이 예배가 하나님께 송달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맙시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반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우리의 책무, 책무인 줄 믿습니다. 늘상 오늘도 우리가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까? 예배에 집중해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의 우선순위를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의 지표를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 속에서 때에 따라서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질병 때문에, 사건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힘듭니다. 하나님, 우리 우리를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온전히 환우들이 치유하게 하옵시고 우리들이 손을 얹고 기도할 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진리에 돌아올 수 있도록 온유와 겸손한 자녀들 다 되게 하시고 순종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열심히 공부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이들이 하나님의 큰 일꾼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더블유피티에스는 채플에 있는 성도들 일일이 기억하시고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영업을 기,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또 우리 더블유피티에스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가르치는 교수들과 또 학생들, 우리 임직원들 모두 축복하시고 이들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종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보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영적인 눈 활짝 뜨게 하시고 안보 불감증 있지 않게 하시고 죄에 대한 불감증 있지 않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영적인 눈이 벗겨져서 진리와 의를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 의로운 자를 더 선택할 수 있는 지혜로운 국민들이 되게 하옵소서. 온전케 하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우리가 일본 새 귀한 대통령을 뽑아서 국가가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강하고 담대하고 또 영원한 자유민주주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온전케 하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기도하십니다. 주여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